이십칠 장. 그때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칼, 무자비하고 강력한 칼을 빼셔서 달아나는 뱀 리워야단, 몸부림치며 도망가는 뱀 리워야단을 벌하실 것이다. 그분께서 바다에 사는 그 옛 용을 죽이실 것이다. 그때에 한 아름다운 포도원이 나타나리라. 노래가 절로 나올 만큼 아름다운 포도원. 나 하나님이 그 포도원을 가꾸고 물을 대어 누구도 해를 끼치지 못하도록 늘 보살펴 준다. 나는 노를 바라지 않는다. 다만 마음 써줄 뿐. 엉겅퀴와 가시덤불이 돋아난다고 해도 내가 그것들을 뽑아 불에 태울 것이다. 그 포도나무가 안전하고자 하거든 내게 꼭 붙어 있게 하여라. 나와 더불어 건강히 잘 살고자 하거든 나를 찾게 하여라. 온전한 삶을 살고자 하거든 내게 꼭 붙어 있게 하여라. 야곱이 뿌리를 내리게 될 날, 이스라엘이 꽃을 피우고 새 가지를 내며 그 열매로 온 세상을 가득 채울 날이 오고 있다. 야곱을 친 자들을 때려 눕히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야곱을 바닥에 때려 눕히신 적이 있느냐? 아니, 없다. 야곱을 죽인 자들이 죽임당한 것처럼 야곱이 죽임을 당한 적이 있느냐? 아니, 없다. 그분은 이스라엘에게 가혹하셨다. 유랑은 혹독한 형벌이었다. 그분께서 맹렬한 돌풍으로 그들을 멀리 불어 날리셨다. 그러나 기쁜 소식이 있으니 이러한 일들을 통해 야곱의 죄가 사라졌다. 야곱의 죄가 제거되었다는 증거가 이렇게 나타날 것이다. 그분께서 이방 제단들을 허무실 것이다. 돌 하나도 돌 위에 남기지 않고 다 허물어뜨리시고 그 돌을 으깨어 가루가 되게 하실 것이다. 음란한 종교 산당들도 모조리 없애실 것이다. 대단하던 위용, 이제 흔적도 없다. 이제 그곳에는 아무도 살지 않는다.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이 못 된다. 짐승들이나 이리저리 다니며 풀을 뜯고 누워 잘 뿐이다. 그곳은 떼까 먹기에는 나쁘지 않은 곳이다. 마른 잔가지와 죽은 가지들이 지천에 널려있다. 하나님에 대한 무지한 자들이 남기는 흔적이란 이런 것이다. 그렇다. 이스라엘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그들과 절규하실 것이다. 그들을 지으신 분께서 그들에게 등을 돌리실 것이다. 그때 하나님께서 유프라테스 강에서부터 이집트 시내에 이르기까지 타작 일을 하시리라. 너희 이스라엘 백성은 알곡처럼 한 알 한 알 걷어질 것이다. 바로 그때 거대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것이다. 아시리아의 유랑민을 고향으로 부르는 소리, 이집트의 난민들을 고향으로 맞아들이는 소리다. 그들이 와서 거룩한 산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을 경배할 것이다.